우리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로 16절 말씀, 신약성경 319면 320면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로 16절 말씀 저하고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신약성경 319면 320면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귀하고 복된 주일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성도로 부르셨사오니 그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은혜 부어주시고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오늘 또 등록한 가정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등록한 가정들 이곳에서 생활할 때에 믿음 안에서 아름답게 자라고 주님 맡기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자녀들도 학업을 잘 감당하며 좋은 친구들, 좋은 선생님 만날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방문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그 마음 가운데 위로와 평안과 참된 회복과 기쁨을 허락하시며 주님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도록 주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가운데 역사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당신이 내 옆에 앉아주시니 참 기쁘네요. 네, 말만 하시면 안 되고 얼굴 표정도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네. 미국의 철학자이자 심리학자인 윌리엄 제임스 박사님은 이 생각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좀 합니다. 우리 한번 보시면은 생각을 조심하라. 왜냐하면 그것은 말이 되기 때문이다. 말을 조심하라. 왜냐하면 그것은 행동이 되기 때문이다. 행동을 조심하라. 왜냐하면 그것은 습관이 되기 때문이다. 습관을 조심하라. 인격이 되기 때문이다. 인격을 조심하라. 인생이 되기 때문이다. 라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좀 동의가 되십니까? 저는 아주 동의합니다. 늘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은 말도 부정적인 말, 행동도 부정적으로, 표정도 인격도 그렇게 부정적으로 되어가지요. 자기 스스로 사랑하지 못해 자존감이 낮고 늘 상대방에 대해 적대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이들은 말도 행동도 인격도 이렇게 공격적으로 바뀌어갑니다. 반면에 늘 긍정적으로 진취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 언어 습관도 미래지향적이고 아주 사람을 기분 좋게 하고 인격도 그렇게 밝고 에너지가 넘칩니다. 민수기에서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가나안 땅의 거주민들이 우리보다 강하고 우리는 그 땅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왜 우리를 여기로 끌어내서 우리를 죽게 만들었습니까? 하던 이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광야에서 다 죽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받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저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라고 했던 이들은 어떻게 됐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주님이 약속하신 그 기쁨을 누렸습니다. 그래서 불만, 불평, 원망하는 말이나 또 부정적인 말, 상대방을 깎아내리고 지적하는 말, 이런 말들을 가급적이면 피하려고 무던히 노력을 합니다. 또 믿음의 생각, 긍정적이고 진취적인 생각을 하려고 애쓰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칭찬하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세워주는 말을 좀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혹시 그러지 않은 모습을 보더라도 아, 노력 중이구나 하고 <laughs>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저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난 2주에 걸쳐서 구원의 서정 가운데 칭의와 양자됨에 대해서 좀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자로서 죄 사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우리 이 시간에 마음에 좀 한번 스스로를 돌아보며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의 의를 옷 입은 자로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말과 행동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은 자녀답게 그렇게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인격과 습관은 하나님의 인격 닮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 자신을 좀 점검하고 또 날마다 조금 조금 더 거룩하신 아버지를 닮아가도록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먼저 12절 말씀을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이 말씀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차원을 넘어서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무거워지기 시작하시죠. 하지만 좀 편안한 마음으로 좀 들어보시기 바래요. 우리가 처음 예수님 믿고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하며 회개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모두 용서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의 의로 여겨주시고 입혀주셨습니다. 우리가 깨끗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셨기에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죄의 종이 아닙니다. 이것을 칭의라고 하죠. 그런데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지만 교회 안에 여전히 다툼과 갈등과 서로 원망하고 나보다 남을 낮게 깔보는 그러한 것들이 여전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함께 있는 동안 은혜가 충만해서 화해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서로 사랑하고 연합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바울은 그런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계속해서 그와 같이 힘쓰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본래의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하게 그렇게 살아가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제자답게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화입니다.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에 때때로 실수하고 넘어집니다. 그래서 성령님과 동행하며 우리 안에 있는 죄와 싸우는 훈련을 계속해서 해야 합니다. 계속해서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도록 우리 자신을 쳐서 훈련해야 합니다. 이것을 성화라고 합니다. 우리 소요리 문답 35문에서는 칭의와 성화를 이렇게 좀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칭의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 편에서 우리를 의롭다고 받아주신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의 행위를 말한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의 의로 간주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것이다. 칭의는 오직 믿음으로만 얻을 수 있다. 또 성화는 이렇습니다. 성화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우리의 전인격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새롭게 변화되어지는 것이다. 그리고 더욱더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의에 대해서는 살도록 다듬어져 가는 과정이다. 믿음으로 구원받고 의롭다함을 얻은 것, 이미 끝난 것, 그것은 칭의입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됨이 양자됨, 수양, 우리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것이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게 점차적으로 나아가고 있는 이 과정이 바로 성화입니다. 이 성화는 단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되어져야 하는 과정입니다.
이 성화는 죄에 대해서는 점점 죽고 의에 대해서는 점점 살아난다라는 두 가지의 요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먼저 죄에 대해서 죽는다는 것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 14절, 15절 상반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아멘. 빌립보 교회의 옛 모습처럼 원망과 시비로 가득하고 허물투성이인 모습을 이제는 벗어버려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도들이 서로를 향해서 품고 있던 불만이나 다툼을 없게 하고 흠이 없고 순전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하게 구별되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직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일을 사명으로 삼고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 중에 이 편지를 썼습니다. 감옥에서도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시면 나는 그것으로 족하다. 내가 죽는 것조차도 유익하다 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편지하면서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 되어서 복음의 이 사명을 감당해야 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서로 원망하고 다투고 남을 깔보고 그렇게 하는 모습을, 이 마음이 나뉘어져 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에 이 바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런 성도들에게 자신이 빌립보에 있을 때처럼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고, 말씀에 복종하여서 성화를 이루라고 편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복종하며 구원을 이루어야 하는 이유는 이 죄가 습관적이고 또 중독적이기 때문이죠. 예레미야 선지자 당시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심각한 것은 이것이 한두 번 그런 것이 아니라 그들의 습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운명이 되었습니다. 우리 예레미야 22장 말씀을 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내 말이 나는 듣지 아니라 하였나니 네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네 습관이라. 아멘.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날 좀 내버려두라고, 내가 알아서 하겠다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반항을 하죠. 서두에 보았던 이론에 따르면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생각을 품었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말을 하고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기는 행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이 그들의 습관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유다 백성들은 불순종하는 백성으로 그들의 그 정체성이 굳어지게 되었고, 마침내 그들의 운명은 어떻게 됩니까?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순종하지 않는 것이 왜 그렇게 문제가 될까요? 나라가 멸망할 정도로 그렇게 심각한 문제일까요?
우리 전에 죄에 대해서 설교했던 것 기억하십니까? 죄라는 게 뭐죠? 죄란 하나님의 법에 순종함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부족하거나 위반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살펴보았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것이 바로 죄인데, 이 유다 백성들은 이 죄가 습관화되어 있었습니다. 성경에서 죄의 결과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죄의 결과는 사망이다, 죽음이다, 멸망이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소망이 있습니다. 다시 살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이죠. 다시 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불순종의 습관, 즉 죄의 습관은 끊어버리고 새로운 습관으로, 거룩한 습관으로, 순종의 습관으로 변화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한 습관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이 성화의 개념으로 설명하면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의에 대해서는 사는 것, 그것이죠. 우리 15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아멘. 이 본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세상과 구별하고 있습니다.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구별되어서 별처럼 빛날 것이라고 성도들을 격려하고 소망을 주고 있습니다. 밤하늘이 어두워질수록, 밤이 깊어질수록 별은 어떻습니까? 더 밝게 빛나기 마련입니다. 세상이 악할수록 하나님의 자녀는 더욱더 빛이 나기 마련이지요. 그것이 바로 빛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입니다. 세상과 구별되어 빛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12장 말씀을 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이 로마서에서도 마찬가지로 구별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알고 살아내며 증명해야 합니다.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뜻이 무엇일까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이 빌립보서 2장 15절 말씀에서처럼 우리를 세상의 빛이라고 부르셔요. 그리고 세상의 빛으로서 할 일을 알려주십니다. 마태복음 5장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우리의 선한 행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기뻐하시는 행실로 말미암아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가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세대의 모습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쁘시고 온전하신 뜻을 기준으로 삼아 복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되시어서 밤하늘의 별처럼 정말 반짝반짝 빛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마음에는 원이지만 육신이 참 연약하여서 그러지 못할 때가 너무 많죠. 하지만 낙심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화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칭의와 마찬가지로, 양자됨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은혜의 사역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 13절 말씀을 같이 읽으면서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앞에 절에서는 뭐라고 하셨죠? 두렵고 떨림으로 복종하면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근거가 되는 것은, 그들의 구원의 근거가 되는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 자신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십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서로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냥 하나님 뜻대로 살게 그렇게 프로그래밍 하시면 어떨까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로봇처럼 만드시거나 우리를 억압하거나 기계적으로 만드시지 않으시죠. 하나님이 자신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우리 안에 그 소원을 두게 하시고 그리고 그 소원을 따라 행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소원을 품게 하시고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실제적으로 행동할 수 있도록 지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순종하며 구원을 향해 나아갈 수 있게 하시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그리고 우리가 따라야 할 완벽한 순종의 롤모델을 보여줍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빌립보서 2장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아멘. 우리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에 대해서 함께 생각할 때에 읽었던 말씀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하늘에만 계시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기 위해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종과 같이 겸손한 모습으로 오셔서 스스로 낮은 자가 되시고 죽기까지 하나님께 순종하셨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구원의 뜻에 복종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마음을 닮으라고 말씀합니다. 너의 그 교만한 마음과 생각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철저히 낮아지고 겸손하며 회개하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더 알아가려 하지 않는 우리들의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착한 척, 거룩한 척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불순종하며 살아간다면 그 우리의 죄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모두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엎드려 회개해야 하는 죄인입니다. 온 힘을 다해서 주님 말씀 앞에 복종해야 합니다. 죽기까지 우리의 성화를 연습하고 훈련해야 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몸을 쳐서 복종시키면서 죄와 싸우는 그 거룩한 습관을 키워야 합니다. 예수님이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기억할 때에 우리들도 죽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신 것을 기억한다면 그 어떤 핑계도 우리가 댈 수 없을 것입니다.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말씀에 죽기까지 순종하는 훈련을 하며 나아가는 그 소원을 두고 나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행하게 하신다 말씀하셔요. 거룩함을 훈련하게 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우리 지성이는 이제 군대에 가게 <clears throat> 되는데 군대 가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죠? 밖에서 가진 안 좋은 습관들, 군인에 걸맞지 않는 습관들은 벗어버리고 군인으로서의 습관을 새로 갖게 합니다. 군대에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첫날 밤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자다가 낯설은 소리에 잠이 깨죠. 따따따따따따 그 소리에 잠이 번떡 깨면서 여기가 어디지? 잠깐 생각하다가 이럴 수가, 내가 군대에 왔구나 생각하게 됩니다. 이불을 정리하고 단정하게 옷을 갈아입고 밖으로 나가서 점호를 하고 체조하고 달리기를 합니다. 집에서는 이불 안 개고 운동도 안 하던 사람들도 군대에서는 다 해야 합니다. 이불도 옷도 신발도 가방도 모든 것을 다 정해진 자리에 두고 흐트러짐 없이 정리해야 합니다. 왜 그러냐? 그래야지 긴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껌껌해도 불이 켜지지 않아도 다 입고서 짐을 지고서 나갈 수 있기 때문이죠. 출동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운동하는 습관으로 바꾸기 위해서 매일 달리기 하고 등산하고 푸시업하고 윗몸 일으키기 하고 이렇게 체력 단련을 합니다. 명령에 복종하는 습관으로 바꾸기 위해서 자기 이름을 부르면 큰 소리로 관등 성명을 외치죠. 또 명령을 받으면 그 명령을 다시 한번 복명복창이라고 이렇게 따라서 외치면서 그 명령을 잘 내가 숙지했는지 그리고 그것대로 할 수 있는 준비가 됐는지를 이렇게 하도록 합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과 훈련을 반복하면서 새로운 습관, 군인으로서의 습관을 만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실제로 전쟁이 났을 때 명령에 복종하여서 그 총알이 빗발치는 전쟁터에 뛰어들어가고 살아남아서 임무를 성공하게 하기 위함이죠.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면 실제로 전쟁이 날 때에 무서워서 벌벌 떨고 도망치기 마련입니다. 자기가 해야 할 임무를 제대로 기억하지도 성공하지도 못합니다. 로마서 6장에서는 예수님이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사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와 같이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사는 훈련을 날마다 행할 것을 말씀합니다. 로마서 6장 12절 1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 전쟁을 위해서 훈련하는 군인에 빗대어서 성화를 훈련할 것을, 성화를 이룰 것을 말씀합니다. 죄와 정욕과 날마다 싸워서 이기는 훈련을 하라고, 그리고 불의의 무기로 우리를 내어주지 말도록 훈련하라고 말씀하고 명령합니다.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하나님 앞에 의의 무기로 드리는 훈련을 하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대로 날마다 죄와 정욕과 싸우고 우리의 감정을 다스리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의 무기가 아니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하나님이 거듭난 성도들의 마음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행할 거룩한 소원을 주시고 행하게 하시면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 말씀에 응답하고 노력하며 날마다 우리의 몸을 쳐서 복종시키는 거룩의 훈련을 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몫입니다. 끊임없이 죄와 싸우는 노력이 있어야 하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순종하는 그 훈련이 필요하죠. 성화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아우, 그래서 얼마나 어디까지 거룩하게 살라는 겁니까? 제가 목사님도 아니고 저 이 정도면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뭐 장로님도 아니고요, 권사님도 아닌데 저는 이 정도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저 집사도 아닌데요, 이 정도면 됩니다. 예전에 비하면, 옛날에 비하면 엄청나게 발전한 거예요. 여기에서 저는 만족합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항상 성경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할 텐데요. 우리 히브리서 12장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참 그 속된 말로 얄짤없습니다. 그렇죠? 참 한계가 어디까지냐면 죄와 싸우는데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고 하셔요. 근데 그 피 흘림이 누구의 피 흘림이냐면 예수님의 피 흘림까지 죄와 싸우라고 하십니다. 죄인들이 거역하는 것을 참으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피 흘리기까지 거룩함을 위해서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온 세상이 그 앞에 엎드려 복종해야 마땅한 분이시죠. 천사들의 섬김을 받으셔야 마땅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잠도 주무시고 음식도 드시고 법정에도 서시고 갈보리 언덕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낮아지셨습니다. 왜 도대체 누구를 위해서 이 고난을 당하시고 죽기까지 그렇게 복종하셨습니까? 모든 사람들을 대신해서, 저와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그렇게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복종하심으로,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길이 열렸지요. 곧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영접하는 자들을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일을 우리 가운데 이루셨습니다. 이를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전에는 죄의 종이었지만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전에는 하나님께 감히 나아갈 수 없는 자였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몸짓고 피 흘리심으로 하나님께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었죠. 그뿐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의롭다함을 받은 사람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말씀 앞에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워 이기는 훈련으로 나아가야 하고 그렇게 순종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주님을 바라볼 때에 그 말씀 앞에 복종하며 우리들은 구원받는 것을 넘어서 거룩한 삶으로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성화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의 감정과 정욕을 잘 다스리고 또 우리가 온전히 따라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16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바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밝혀라는 말씀의 원문에서 이렇게 보면은 붙들어라고도 해석할 수 있다라고 저렇게 관주에 나와 있죠. 변함없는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붙들어야 합니다. 사람의 감정은 하루에도 수차례 요동합니다. 감정을 따라 살다가는 그 삶이 참 안정적일 수가 없고 험한 꼴을 보기가 십상이죠. 정욕대로 따라 살면은 사람이 동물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가 붙들고 복종할 것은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사랑하는 후배 목회자 디모데에게 성경의 능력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칩니다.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한다. 하나님의 말씀에 이와 같은 능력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서부터 엇나가 잘못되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다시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며 거룩한 주님 닮아갈 수 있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머리카락까지도 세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잘 아시기에 그 말씀이 우리를 가장 온전하게 하는 줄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흠없고 온전하게 되기 위해서는 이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귀한 생명의 말씀을 날마다 꼭 붙잡고 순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맺습니다. 구원을 넘어서 성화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아름답게 빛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구원을 시작하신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어 가시고 완성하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순종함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날까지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며 날마다 죄와 싸워 피 흘리기까지 싸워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보다 오늘 더, 오늘보다 내일 더 우리 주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